절 억울하게 미움을 받을 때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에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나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는 여호와는 위대하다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말이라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억울한 일을 당하였던 시인이 그에 대한 호소를 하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일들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노재복 장로님하고 얘기할 기회가 있어서 음, 그 식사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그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어, 유치장에 한 이십팔 일인가 이십구 일을 갇혀 있었던 적이 있는데 정말 그때는 너무 억울했다고. 친구가 어, 파출소에 잡혀갔다는 말을 듣고 선배가 가보라 그래갖고 어떻게 됐나 해갖고 안부 물으러 갔다가 자기도 공범으로 그냥 잡혀갖고 그냥 재판하는데 자기 말을 하나도 안 듣고 그냥 무조건 그 이십구 일 동안 구금하는 걸로 딱 어, 가둬버리더래요. 그래서 정말 황당해갖고 어, 지금도 그 생각하면 억울하신가 봅니다. 아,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일평생에 억울한 일을 안 당하고 사는 사람은 없지만 정말 크게 억울한 일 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어디에 잡혀가고 어디에 쓸려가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다윗도 시를 지으면서 본인이 억울한 일들에 대하여 구체적으로는 얘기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다윗의 생애를 알기 때문에 사울 왕의 충성을 다했을 뿐인데 그냥 시기를 받아갖고 수십 년을 이리저리 도, 도망다니는 이런 상황이 되었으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의 삶을 보면서 과연 이럴 때 어떻게 그가 대처했는가 하는 부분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이미 해답을 다 갖고 있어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예수님만큼 억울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만큼 억울하게 죽으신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전에 다윗이 그의 예수님의 삶의 한 백만 분의 일을 경험을 하고 그가 예수님도 몸을 인성을 입으셨지만 다윗도 우리와 동일한 사람으로서 어려움을 입었을 때 어떻게 행동했는가 하는 것들을 보는 것들이 우리가 신앙의 선조들과 같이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십구 절부터 말씀을 보면은 먼저 기도를 하는 모습을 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는 일 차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를 할 때 사실은 모든 의문이 풀리고 모든 해결이 사실은 다 됩니다. 기도를 할 때 응답하지 않을 때도 있고 거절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편에서는 대답이기 때문에 거절하시고 또 외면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우리가 특별히 억울할 때 여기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못하게 하소서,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면서 서로 사인을 보고 이렇게 합작하지 협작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기도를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은 왜냐하면 이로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거짓말로 목격했다라고 얘기도 하고 비웃으면서 우리가 그를 이제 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삶과 너무나도 일치를 합니다. 다윗이 자기가 그 부분들을 행, 이, 겪으면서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부분들을 겪게 됩니다. 우리는 구약에 있는 많은 인물들이 예수님을 투영하고 예수님에 의해서 모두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구약에 어려웠던 모든 인물들의 어려움이 예수님 앞에 다 다가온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 앞에 다 짊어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는 장면을 통하여 아버지가 아들을 아끼는 아들을 드려야 되는 그 심정, 심정을 보여주었고, 억울하게 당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억울하게 십자가를 지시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는 장면 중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 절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자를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라고 하나이다 하면서 성전 모독죄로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려고 거짓 증인을 많이 쓰게 됩니다. 여기 이십 절에 거짓말로 모략한다라고 하는 말이 다윗도 당했지만 예수님도 당연히 그렇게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했다 하면서 비웃는 모습을 보세요. 입을 크게 벌리면서 비웃어 비웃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있을 때 사람들은 뭐였습니까? 백성은 서서 구경하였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가 그리스도라면 자기도 구원, 자기부터 구원할지어다 라고 얘기하고 군인들도 희롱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관리들도 비웃고 그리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하하 하면서 그를 조롱하는 모습들, 이런 모습을 다윗도 당하였지만 이보다 더, 더 정말 수치스러운 그 비웃음을 예수님은 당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는 십자가 밑에 나오라고 제가 말하는 것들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십자가 밑에 나오지 않으면 정말 이 세상에서 이 억울해서 견딜 수가 없는 화병이 난다래죠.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 밑에 나오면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이 얼마나 억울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수난을 받으시면서 우리를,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모욕을 당하였던 모습이 얼마나 수치스러웠을까?
나는 그래 그런 은혜 받고서 구원받은 사람인데 이 정도의 모욕이야. 그러다 보니 예수님의 십자가를 분명히 바라보았던 사람들은 순교의 장소에서도 예수님처럼 용서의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스데반처럼 자기를 치는 사람들을 향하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면서 용서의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안경으로, 믿음의 안경으로 우리가 쓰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이라는 이유로 손해보고 살아야 되는 그것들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기뻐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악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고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 호소할 때 어떤 식으로 또 호소하고 있습니까? 이게 한 번 하고 또 두 번 합니다. 이번에는 좀 긍정적인 부분들이 같이 섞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이제는 십구 절에서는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께 호소를 하지만 나에 대하여 이제 호소를 합니다. 주께서 이것을 보았으니 잠잠하지 마옵시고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어떻게 이 모습, 이 모습이 시편 이십이 편에 나오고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말하는 모습하고 비슷해요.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보면 다윗이 똑같은 시를 짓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셨나이까? 여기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것이 이게 이 히브리어, 그때는 아람어죠. 아람어로 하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했는데 오늘 그 시와 거의 같은 분위기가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하면서 그 사람들, 악인들에 대하여도 기도하였지만 나 자신도 견딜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악을 막아주시는 것들도 기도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이 부분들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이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신다 그랬으니까 하나님 감당치 못할 시험을 내게서 좀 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환난을 위하여 기도하고 환난을 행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멈추기를 기도하지만 내가 그것을 이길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야 됩니다.
내게 면역력이 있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코로나가 걸리지 않도록 그럼 우리가 예방을 하고 마스크도 쓰고 그런 이 그 좀 방역을 철저히 해야 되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걸릴지라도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기도를 해야 되고 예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을 위해 준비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하는 성령 충만도 항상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소서 깨소서. 어떻게 보면 이게 떨치소서 깨소서라는 말이 비슷한 말이에요. 일어나소서 깨소서 이런 말하고 비슷합니다. 한마디로 이번에는 좀 어, 뭐뭐 하지 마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좀 능동적으로 일어나 달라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하는 것과 하라고 하는 것들이 있죠. 하나님, 나한테는 이 잠잠하지 말고 멀리하지 말고요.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냥 그렇게 서 있지만 마시고 빨리 일어나셔서 또 빨리 좀 일어나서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를 좀 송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송사를 좀, 좀 제대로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이번에는 능동적인 개입을 원합니다. 소극적인 개입이 있고 능동적인 개입이 있죠. 간접적인 개입이 있고 적극적인 개입이 있어요. 하나님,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개입해 주십시오 라고 호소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요? 너무 힘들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 시인의 기도를 무슨 기도로 하면 나의 기도로 삼아야 됩니다. 이 시편은 우리의 기도의 틀이에요. 아, 이렇게 기도하는구나. 기도 못한다라고 하는 게 없어요. 시편 따라서 기도하면 됩니다. 이십사 절에 오면은 이제도 또 한 번 능동적인 개입을 요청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 시인은 당당했던 것 같아요. 이, 이 사실에 대하여서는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 억울했던 부분이에요. 나는 충성을 다했는데 시기하고 질투해서 나를 죽이려고 하니 이게 얼마나 억울합니까? 하나님, 혹시 내가 왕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이 부분에서 이런 당할 만한 일이 있다면 나를 판단해 주시옵소서. 자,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당당해야죠.
제가 부모들이 자녀들을 축복하라고 했는데 축복하라고 할 때 가져야 될 모습이 있으면 제사장다운 모습입니다. 축복자다운 모습이 내가 있어야 되고 제사장의 일 그 조건이 거룩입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은 거룩해야 되죠. 여기도 하나님 앞에 내가 서갖고 기도하려고 할 때 먼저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무엇입니까? 회개입니다. 거룩함입니다. 깨끗함입니다. 오늘 시인이 얘기할 수 있었던 부분들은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이미 해결을 하고 이 문제에서 판단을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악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미 앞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했지만 여기 보면은 이 십구 절에 보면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나의 원수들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시 이것으로 주님 앞에 호소하면서 기도할 때 또 한 번 하나님께 강조하면서 기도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또 반복하는 거죠. 아하, 소원을 이루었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번에도 똑같이 못하게 하소서, 못하게 하소서라고 얘기하면서 이십육 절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못하게 못하게가 아니라 이제는 벌해 주시옵소서. 아예 벌해달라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시고 낭패를 당하게 하시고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욕을 당하게 하소서. 그들이 막아달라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 징계하여 주시옵소서. 원수 갚는 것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라고. 그래, 너희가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원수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의 제일 첫 번째 조건, 오래 참기. 마지막 조건, 견디기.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 사랑으로 차라리 친절하게 하고 온유하게 하고 악한 것을 내가 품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면서 사랑으로 그들을 견디고 참아주라고 의지적으로 그분들을 저주하지 않도록 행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뭐라고 <laughs> 얘기해야 돼요? 호소를 해야 되죠. 그들 향하였지만 하나님, 나 정말 억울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갚아주셔야 됩니다. 이것을 향하여, 이것을 통하여 그들이 부끄러움이 당하게 하시고 낭패를 당하게 하시고 욕을 당하게 하시는 일들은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께서 행하시옵소서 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는 이 시편의 기도, 우리가 이 신앙인의 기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현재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을 믿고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리이다. 즐거워하게 즐거워하게 하소서 하면서 마지막에 가서는 이 이십팔 절은 내 혀가 주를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잘 보면 이십칠 절에 보면은 노래하리라, 즐거워하리이다, 말하게, 말하리라, 무엇을요? 하나님이 평안함을 기뻐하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라는 말을 그리 항상 말하게 하리로다. 그래서 내 혀가 주를 말하며, 이 말한다는 것은 시편 일 편에 보면은 묵상한다라는 말이에요. 읊조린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내가 읊조리고 묵상하고 또한 종일토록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찬양하는 그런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도 결론은 뭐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미리 바라보면서 그 의를, 그의 의로움을 내가 읊조리고 묵상하면서 나아가서 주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믿는 사람들의 기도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이 기도를 보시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억울할 때 너무나도 답답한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이렇게 못하게 하소서, 못하게 하소서. 이게 못하게 하소서가 몇 번 나옵니까? 지금 다섯 번이나 나오네요. 짧은데. 그리고 잠잠하지 마소서, 멀리하지 마옵소서. 마옵소서라고 하는 이 원래 그 히브리어는 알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알. 그런데 알이라는 말은 이 로라는 말하고 알이라는 두 개가 말라라고 하는 말인데, 알은 지금 당장 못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것이고, 로라고 하는 것은 십계명처럼 영원히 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살인하지 마라 라고 할 때 쓰는 로라고 합니다. 이거 알이라고 하는 말을 다 여기서 알이라는 말을 써요. 우리가 환난이 안 다가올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이 문제에 있어 지금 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지 못하옵소서 하면서 계속적으로 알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서 계속 노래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 이건 뭐예요? 부정적인 소극적인 어, 기도라고 할 수 있다면, 그 다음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떨치, 떨치소서, 깨소서라고 얘기하고 판단하소서, 그리고 그들에게는 부끄러우게 하시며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욕을 당하게 하시며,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 나는 이제는 주님을 노래하게 하시고 즐거워하게 하시고 항상 이 주의 주는 위대하시다 말하게 하시고 그리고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말로 우리가 마무리를 합니다. 제가 결론을 요약을 해봤더니 악인들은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이 악인들에 대하여 나를 깨어서, 깨소서 판단하소서, 그리고 그들은 낭패를 당하게 하시고 나는 주님 앞에 찬송하게 하소서라는 말로 이 거의 결론에 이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이러한 기도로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 악인이 우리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은 깨어서 우리를 판단해 주시옵시며, 주님, 악인들은 낭패를 당하게 하시고 의인은 일어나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찬송하고 노래하며 주님, 주님의 의로움을 읊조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앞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억울함을 당하실 때 축복하며 기도하시고 용서하셨던 주님, 오늘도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사는 삶, 이제 나를 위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를 위하여 사는 삶으로 우리가 이런 억울할 때 시인이 노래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셨던 것처럼 행할 수 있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